안녕하세요. 반딧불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오백 원짜리 뒤집기를 좀 해보았는데요. 어, 뒤집기한 동전들을 정리도 할 겸 이, 어, 미니 주화첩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뒤집기 한 것 중에 팔십이 년도는 안 나와서 어, 팔십이 년도는 좀 패스를 하고요. 어, 팔십삼 년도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십삼 년도 주화고요. 팔십삼 년도, 그 다음에 팔십사 년도, 팔십사 년도입니다. 팔십오 년도, 팔십육 년도는 미발행이기 때문에 어, 없고요. 그 다음에 팔십칠 년도는 또 동전이 오늘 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팔십팔 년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팔 년도, 그 다음에 팔십구 년도 동전을 넣어보고요. 구 년도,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 년도 동전, 구십 년도 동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일 년도, 이게 뒤에 부분이 자꾸 끼네요. 오백 원 동전은 크기 때문에 잘 넣기가 좀 어렵습니다. 구십이 년도 동전이고요. 그 다음에 구십삼 년도, 구십삼 년도 동전은 좋습니다. 상태도 좋고요. 그 다음에 구십사 년도, 구십오 년도, 어, 이거 껴놓으니 깨끗하고 보기 좋죠.
이거는 구십육 년도고요. 구십칠 년도 동전도 좋습니다. 구십팔 년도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너무 특년도라 저에게는 없고요. 그 다음에 구십구 년도 동전, 구십팔 년도 있는 분들 너무 부럽습니다. 음. 구십구 년도, 이천 년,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이천사 년이고요. 이천오 년, 이천육 년이고요. 이천육 년, 이천칠 년이고요. 이천팔 년이요. 이천, 아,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천칠 년까지 끼웠습니다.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이고요. 아우, 이천십 년은 제가 회전헤라를 못 만져봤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 십삼 년이고요.
이천십사 년은 천만 개라 너무 귀한 동전이지요. 미사용 동전은 한 만 원 이상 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 가격이 좀 떨어져서 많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이고요. 대망의 이천십팔 년입니다. 이제 끼면 다 끼고요. 이렇게 해서 오백 주 앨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니까 깔끔하고 좋죠. 보기도 좋고요. 수납하기도 좋고요. 공간도 많이 차지 안 해서 좋습니다. 네, 다 됐고요. 어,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어, 감사합니다.